사진을 찍고 즉시 인화된 사진을 볼 수 있는 즉석 카메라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을 최초로 개발하고 시장을 개척한 기업은 바로 폴라로이드였습니다. 폴라로이드는 즉석 카메라를 통해 사진 촬영 후 기다림 없이 사진을 볼 수 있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선보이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폴라로이드의 핵심 특허는 사진 촬영과 동시에 필름이 내부에서 자동으로 현상되어 즉시 사진을 확인할 수 있는 혁신적인 인화 메커니즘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현상제와 필름이 내장된 특수한 필름 팩, 그리고 이를 작동시키는 자동 현상 프로세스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폴라로이드는 현상제 분배 방식, 화학물질을 통한 이미지 형성 기술, 필름 현상 속도를 빠르게 유지하는 방법 등에 대한 여러 독창적 기술을 특허로 보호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공 뒤에는 필연적으로 경쟁이 따라옵니다. 폴라로이드의 가장 큰 경쟁자는 당시 필름 업계의 강자였던 코닥이었습니다. 코닥은 폴라로이드가 장악한 즉석 카메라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자신들의 즉석 카메라인 코닥 인스턴트를 출시했습니다. 문제는 이 제품이 폴라로이드의 특허를 침해했다는 점이었습니다. 1976년 폴라로이드는 코닥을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폴라로이드의 입장은 명확했습니다. 자신들이 막대한 자본과 연구를 통해 확보한 즉석 사진 인화 관련 핵심 특허 기술을 코닥이 무단으로 사용하여 이익을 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코닥의 즉석 카메라 시스템은 현상제와 필름의 자동 혼합 메커니즘, 필름, 팩 구조, 인화 속도 및 품질 유지 기술 등 폴라로이드의 핵심 특허 내용을 거의 그대로 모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코닥은 이에 맞서 폴라로이드의 특허가 광범위하고 모호하며 기술적으로 독점할 수 없는 일반적인 원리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자신들의 기술은 폴라로이드의 특허와는 독자적으로 개발된 별개의 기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코닥은 심지어 폴라로이드의 기술이 이미 존재하는 기술을 약간 변형한 수준에 불과하다며 특허가 인정될 수 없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1981년 소송이 시작된 지 5년 후 법정은 중립적인 전문가를 통해 양사의 기술을 철저히 분석하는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이 분석 과정에서 폴라로이드가 보유한 특허와 코닥의 즉석 카메라 기술 사이의 유사점이 상당히 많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코닥이 사용한 필름 현상 방식과 현상제 분배 방식이 폴라로이드의 특허 기술과 사실상 동일하다는 것이 명확히 밝혀졌고 법정은 이를 중대한 증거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양측의 법정 공방은 매우 치열했습니다. 폴라로이드는 기술적 증거뿐만 아니라 내부 문서, 기술 개발 기록 등을 제시하며 자신의 입장을 확고히 했고, 코닥 역시 반대 증거와 함께 특허의 타당성을 공격하며 팽팽히 맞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양측 모두 막대한 자금을 소송 비용으로 사용하면서 업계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1985년 결국 미국 연방법원은 폴라로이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판결 내용에 따르면 코닥은 폴라로이드의 즉석 인화기술 특허를 명백히 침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원은 코닥에게 즉석 카메라 생산과 판매 중단뿐 아니라 시장에 이미 판매된 즉석 카메라의 회수를 명령했습니다. 또한 폴라로이드에게 약 9억 달러라는 역사적으로 기록될 만큼 큰 액수의 손해배상금 지급도 판결했습니다. 비슷한 사례로는 다음과 같은 유명한 특허 침해 사건들이 있습니다. 삼성 대 애플 2012 스마트폰 디자인 및 인터페이스 특허 침해로 애플에게 10억 달러 지급 판결. 오라클 대 구글 2016 자바 API 저작권 침해 관련 최종적으로 구글이 승소했지만 수년간 법적 갈등 지속. 블랙베리 대 페이스북 2021 메시지 기술 특허 침해 주장, 법적 분쟁 후 합의로 종결. 마이크로소프트 대 모토로라 2013 특허 침해 분쟁, 마이크로소프트가 1,400만 달러의 승소 판결. 애플 대 퀄컴 2019 모뎀 칩 특허 침해로 퀄컴이 승소, 애플이 약 45억 달러 지급. 결국 이 판결 이후 코닥은 항소했지만 결국 1990년에 항소심에서도 패소했습니다. 이로 인해 코닥은 즉석 카메라 시장에서 완전히 철수해야 했고 시장 점유율과 브랜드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코닥의 시장 철수는 즉석 카메라 시장의 경쟁 환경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으며 폴라로이드가 장기간 독점적인 지위를 유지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특허 전쟁을 통해 폴라로이드는 자신들의 특허 기술을 보호하며 독점적 지위를 유지했고 특허 보호의 중요성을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반면 코닥은 잘못된 판단으로 인한 거대한 경제적 손실과 함께 장기적인 기업 이미지 훼손이라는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폴라로이드와 코닥의 특허 전쟁은 단순한 법적 다툼을 넘어 기술 혁신과 기업의 경쟁 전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